야, 13 프로 맥스는 아직도 비싸네. 나카노에 온 게 나카노 브로드웨이를 보러 왔어요. 여기가 나카노의 핵심이라고 하죠. 일단 만다라케 문 안 열었고, 여기 한 번 온 적 있는데 여기 장난 아니네. 여기 만다라케 나카노는 소위 뭐 이런 말은 <laughs> 뭐라 그러죠? 덕 중에 덕, 씹덕들만 온다고 소문난 곳이 나카노 만다라케란 말이 있어서. 뭐 들어가자마자 뽑기 기계도 있네. 야, 여기 뽑기 과자도 있네. 과자 뽑기, 프링글스 뽑기. 미피도 있다. 미피도 있고. 아, 그러고 보니까 이케부쿠로 그 남코 콜에 거기 새로 오픈했다 그랬다. 거기도 가봐야 되는구나. 여기가 그 남코 거기보다 더 다양한 것 같은데, 거기는 남코 프레스도 그 게임만 있는데 여기는 그냥 다양하게 있네. 뭐지? 아, 페이트 게임이 있네. 기동전사 건담, 아, 아스날 블레이드? 야, 이제 여기 게임을 IC 카드로 하는 시대구나. 야, 가차폰 기계까지 있네. 별게 다 있네, 여기. 야, 오락실 진짜 크다. 이건 또 뭐야? 종합 게임기 있네. 야. 아니, 여기도 게임에서 무슨 빠친코로 변한 것 같아.
옛날 오락실 생각났어. 여기 진짜 아는 사람만 오겠구만. 유부초밥. 이건 3,000원이네? 두부가 여기서 얼마 하나? 두부가 한 1,000원 하네요. 그리고, 이건 뭘까? 아, 한국으로 치면 반찬가게 같은 데네. 마침 반찬가게. 한국 반찬가게 생각하면 되네, 여기. 아, 여기 길이 있고, 여기 뒤에 아까 그 어떤 빠찡꼬? 비디오 게임장? 뭐 다 있는 거예요. 그니까, 실은 이 지역이, 이제, 제 기준은 그 아사히 맥주입니다. 아사히 맥주를 기준으로 제가 잡아서, 카미야 이게 139네, 139. 카미야가 오케이 스토어가 80, 90이나 되니까 거기보다 거기가 더 싸네요, 여기보다. 여기보다 거기가 더 싸. 티켓 밀크티, 뭐 티켓 가격은 비슷한 것 같고. 뭔가 옛날 그 뭐지? 삼성 나온 것 같은, 이건 뭐지? 웬 시나모롤? 소프맵 있네, 소프맵. 소프맵 리콜렉션? 중고 맥북이 있네. 중고 맥북 얼마나 하나, 이게? 맥북 프로 2020년 mid. 아, 2020년 mid고, 아, i7 코어, i7이네. 제가 i 계열 이거 사지만은 제가 2020년에, 2019년인가? mid 때인가 그거 쓰는데, 아, 이거 M1이네. M1에 나온 거고, M1 에어가 이게 한 115만원 정도 하네.
중고 아이폰인데, 야, 13 프로 맥스는 아직도 비싸네. 14인데 이거 아직도 14 뭐지? 14 플러스. 13 프로 맥스가 130만원, 이건 요즘 시세로 따지면 한 110만원 하겠네요. 결국 싸지 않네. 아까 여기 봤던 데고, 그러면 다시 한 바퀴 이쪽으로 한 바퀴 봤고, 또 이쪽은 뭐가 있나? 아, 여기 세이유가 있네. 지하에 있는 세이유. 세이유가 있으니까 한번 세이유에 가봅시다. 문을 연 데도 있고, 12시 넘었는데 아직 안 연 데도 있고. 가차 기폭만 있는. 가차폰이야 뭐 그때 서머시티에서 많이 봤으니까 알던 데가 많고, 여기는 상점 임대문이 지하에는 딱 두 개 많은데 지상 1층에는 이렇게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가 않네요. 여기도 아까 봤던 데인가? 아, 여기 중고 매장인데 여기 좀 다르네. 아, 여긴 게임 중고도 팔아. 여기 스위치 중고도 있고. 5만원이네? 4,690엔? 아닌가? 아, 본체는 28만 9천, 한 20만원대. 와, 엘든링이 베스트 2네. 호그와트? 해리포터 새로 나왔나 보다. 1층은 2층마다 이게 관점의 차이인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2층이 더 재밌더라고요. 식자재도 막 보고 그러는데, 코스메틱인데 화장품 파는데 웨폰 샵이라고 써서 웨폰 샵, 무기가게. 한번 이제 만다라케가 문을 열었으니까 만다라케 가볼게. 여기 그게 있다 그러고요. 무라카미 다카시가 만든 갤러리가 3층에 있다 그래가지고 거기도 한번 가보려고요. 앙버터 크로아상이 한 100, 1,600원 정도 하는데 크기가 너무 작아. 기준으로 보면은 한국하고 빵 가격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좀 더 싸게 느껴지기는 하는데, 애플파이는 한국에서도 이 정도 크기면 한 4,000원 하니까. 단순히 일본은 가격으로만 치기가, 음식 가격 치기가 어려운 게 작으니까. 만다라케가 문을 열었네. 예전에 이런 피규어부터 있었는데 포켓몬인가? 그렇지? 아, 메텔 의상은 아직도 있네, 여기. 이게 끝인가 봐. 아닌가? 야키소바가 3,000원. 이런 것도 있어요. 앱이 다 비교하면은 대량으로 물건 많이 사는 거야. 진짜 완전 옛날 느낌.